오늘 소개시켜드릴 보드게임 여섯 개 예언 버전 덧셈뺄셈 게임! 와! 더욱 강해진 귀신들을 더하기 빼기의 힘으로 봉인해요. 봉인 상자 만들기 네 개와 귀신칩이 사십 개가 들어있대요. 아, 이런 거 너무 좋죠. 피규어도 피규어지만 귀신 칩으로 갖고 있는 것도 진짜 모으는 재미가 있어요. 한번 열어서 보여드릴게요. 게임 상자를 아 이렇게 여는 거구나. 이렇게 열었더니 아 이것 봐, 이거 게임판이었어요. 이거 한 화면에 잡히기 힘든데 어떡하지? 어, 다이아 조용해봐. 간신히 화면을 맞췄는데 야, 오늘은 풀 화면으로 다 게임판이 되겠네요. 오, 이 귀여운 칩들 보이세요? 이런 칩을 많이 갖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인데요.
와우.
자세히 보여드리면 신비, 자간, 사름쟁이, 벽슬렌더, 금비, 사름쟁이, 악창갱이, 구묘기. 어, 근데 훨씬 많이 있어요.
웜에
완전 대박. 이런 걸 갖게 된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. 도플갱어, 또 자간, 이무기후, 오피키온, 벨페고르, 이무기, 또 벨페고르, 토명기, 아싸 정목기, 오 악창갱이, 토명기, 웬디고, 다 있네 다 있어. 또 있어요.
헐.
구묘기, 벽슬렌더, 야적이. 어, 우와, 미래의 컴퓨터 하는 모습인가? 그 윈도우 스크린 있잖아요. 미래까지 살아남을 줄 알았어. 이무기, 샌드맨, 만티두억시니, 백이제붓, 악창기. 아직도 또 있습니다.
와우.
귀신들마다 그림도 다 다르기 때문에 소장가치 완전 따봉. 도플갱어, 이무기후, 야적이, 정목기, 충목기. 왜 안 나오나 했다. 샌드맨, 만티두억시니. 우와, 캉캉 춤추는 건가요? 백이제붓, 웬디고. 게임을 진행하는데 필요한 주인공 말은 네 개가 있어요. 구들이, 신비, 구아리, 강림이. 그리고 되게 이쁜 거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귀신칩을 얻으면 각자의 보관함에 넣을 수 있어요. 강림이 거.
와우.
구아리 너무 예쁘죠? 이거 직접 만들었어요. 되게 만들기 쉽게 되어 있었습니다. 구들이, 신비. 오, 예쁘다. 이건 다 놀고도 학용품 보관함으로도 쓰고 싶네요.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을 시작해볼까요?
와우.
예! 아, 빼먹을 뻔했습니다. 주사위. <laughs> 아, 또 빼먹을 뻔했습니다. 근데 주사위가 있는데 이건 뭐죠? 뭐 하여튼 돌리는 게 있어요. 하다 보면 알게 되겠죠?
웜에
자, 엄마는 구아리, 아들은 최강림. 어, 여기서 시작을 하고 주사위를 던져주세요. 삼! 이게 강림이지? 하나, 둘, 셋. 오, 플러스! 플러스는 룰렛을 돌린 만큼 귀신을 얻을 수 있습니다.
와우.
돌려주세요. 하나! 하나 여기 이제 보관함에 가질 수 있어요.
샌드맨.
샌드맨. 자, 이제 내 차례입니다. 둘, 하나, 둘. 아, 빼기야! 빼기는 난 봉인 상자에 귀신이 없어서 어차피 룰렛을 돌릴 필요가 없어요. 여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. 또 플러스네? 어, 룰렛 돌려보세요.
두 개 가질 수 있어요. 좋겠다. 나는 넷, 하나, 둘, 셋.
그 다음에 앞창 왼쪽.
또 마이너스야. <laughs> 나 뺄 게 없어, 뺄 게 없어. 자, 주사위 돌려요. 마이너스만 나와. 이거 아들이 이기겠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오, 마이너스다. 이제 돌리는 만큼 뺄 거예요. 자, 돌리세요. 와! 근데 바닥에 깔린 게 없어서 가져갈 게 없네요. 어쨌든 갖고 있는 건 지켰어요. 셋, 하나, 둘, 셋. 아, 처음으로 플러스가 나왔습니다. 나도 제발 오 나와라, 오. 다섯 개 가져가게. 어? 아, 소환구 나왔는데 바닥에 깔린 게 아무것도 없어서 못 가져갑니다. 아들 차례. 내 차례. 둘. 어, 백이야. 어떡해. 하나 갖고 있는데 백이야. 아, 네 개 빼래요. 어차피 하나밖에 없어서 하나만 빼면 돼요. 안녕, 악창기. 오, 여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! 플러스! 어, 오늘은 아들이 이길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. 세 개 가져가세요! 아니, 판 자꾸 흔들지 말라고요.
웜에
신경도 안 써. 어떻게 나 빵개야. 셋. 하나, 둘, 셋. 마이너스 돌리는 것도 의미 없어요. 자, 굴리세요. 엿, 셋. 하나, 둘, 셋. 어! 빨간 소환구에 들어갔는데 주사위를 굴려 나온 숫자만큼 원하는 사람의 봉인 상자에 있는 귀신칩을 뺏어온 후 순서를 마무리한다. 세 개 뺏어갑니다.
You what?
어쩔 수 없어요. 하나, 둘, 셋! 내가 못 따고 아들 거 뺏어왔어요. <laughs> 좋았어. 제발. 네 개, 네 개, 네 개. 샌드맨, 신비, 충무기. 어? 벨페거르. 내 거! 하나 가져가세요. <laughs> 오, 만티두 혹신이 가져간다. 하나, 둘. 어떻게 마이너스야? 아이, 잘 됐대. <laughs> 오, 두 개! 두 개 가져가세요. 이거 재밌지?
아이고 정말 재밌다.
네, 재밌다고 합니다. 이거 되게 재밌는 거예요, 아들. <laughs> 자간하고 웬디고 챙겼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플러스. 얘는 무슨 주사위의 신이에요? 어? 룰렛의 신이기도 하네. 세 개 가져가세요.
세 개.
아, 아들 걸 몇 개 뺐을 건가? 아, 또 패스네. 바닥에 깔려. 아, <laughs> 저주손, 저주손. 세 개, 세 개 빼래요. 야, 아들이 그래도 귀신이 많으니까 뭐 여유 있으시네요.
웜에
정말.
다섯 개. 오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아싸, 플러스예요. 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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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환구 다 내 거! <laughs> 아! 오, 오, 이런 행운이! 오, 바닥에 깔린 게 있으니까 이런 행운이! 우와, 대박! 몇 개, 몇 개? 오죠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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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<laughs> 내 거! 어! 넷, 하나, 둘, 셋, 넷. 풀었습니다. 오! 바닥에 있는 거 싹쓸이. 좋겠다. 하나, 플러스. 다섯 개 가져가래.
웜에 이, 삼, 사.
어, 금손이야, 금손. 어야, 이거 차이가 너무 심해지는데요? 제발, 오. 아, 바닥에 내가 깔아놓은 거 내가 가져갑니다. 아, 또 빼네. 이런. 소원구 나와라. 아, 하나 뺍니다. 하나 뺍니다. 자, 어, 귀신이 쌓여가고 있어. 근데 여기서 소환구 나오면 이걸 가져가요.
신님 부탁.
뭐가 나오든 지금 풀었어. 아! 야, 이 사기꾼아! 이 사기꾼. 어휴, 나 오늘 왜 이렇게 못하지? 플러스 네 개 가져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이젠 바닥에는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. 재밌다 이거.
자, 이제 내가 내가 내가
하나 풀었습니다. 룰렛 돌리세요.
풀었어요?
응. 세 개 가져가라고 하는데 두 개밖에 없어서 모두 가져가고. 자, 아들과 엄마는 누가 이겼을까요? 그냥 딱 봐도 아들이 이겼죠. 자, 그래도 공정하게 하나씩 뺍니다. 하나. 잠깐, 안 잡혀. 열하나. 없어서 안 잡혀. 열둘.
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,
에.
스물셋, 스물넷, 스물여덟, 스물여덟!
에. 에. 어쨌든 너무 재밌었어요. 어땠어요, 아들?
꿀잼!
오, 진짜 이 게임 너무 재밌었어요. 그리고 가족들이 같이 하기 너무 좋고 혼자 해도 재밌을 것 같아, 이거는. 어, 너무 잘 놀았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여섯 개의 예언 귀신 칩까지 모두 가질 수 있는 이 게임. 오, 따봉.
따봉.
음, 다음에 또 재미있는 신비아파트 보드게임 나오면 소개시켜드릴게요. 그럼 안녕! 아들 축하해! 만약에 아들이 졌으면 엄청 울었을 거예요. 아, 다행이다.